트럼프 행정부가 이민자들의 불법 고용을 차단하겠다며 직장을 현장 조사하는 일터 단속을 4배에서 5배나 대폭 늘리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럴 경우 ICE가 한 해 3,000곳 이상의 일터를 단속해서 불법 이민자 고용주들에 대해선 엄청난 벌금 부과와 형사처벌까지 하고 최악의 경우 추방까지 하게 됩니다.
불법 이민자 고용부터 막겠다는 트럼프 행정부가 전방위 일터 단속 worksite enforcement를 4-5배나 급증시키겠다고 선언해 이민사회와 업계에 초비상이 걸리고 있습니다. 미국 내 이민 단속을 전담하고 있는 ICE 이민세관 집행국의 토머스 호먼 국장대행은 헤리티지 재단 연설에서 ICE는 이번 2018 회기년도에 일터 단속을 현 수준보다 4-5배나 대폭 늘리겠다고 밝혔습니다. 호먼 국장대행은 미국에 불법으로 와서 일자리를 얻지 못하게 해야 불법 이민을 차단할 수 있다면서 불법 이민자 고용 차단을 위한 전방위 일터 단속에 돌입할 것임을 선언했습니다. 호먼 국장대행이 일터 단속을 4-5배 대폭 늘리겠다고 언급한 것은 오바마 2기 시절 연 500곳으로 급감했던 일터 단속을 피크였던 2012년과 2013년에 3,000곳 이상으로 다시 급증시키겠다는 뜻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ICE의 일터 단속에서는 직장까지 직접 찾아가 고용주들이 작성해 비치해놓고 있어야 하는 직원들의 취업 자격 확인서인 I-9 서류를 중점 감사하게 됩니다. I-9 서류 감사 결과 불법 이민자를 고용한 것으로 적발되는 고용주들은 엄청난 벌금을 부과받는 것은 물론이고 고의성과 반복 여부에 따라 형사처벌까지 받게 됩니다. 이민법상 불법 이민자들을 고용했다 적발되면 한 건당 375달러에서 3,200달러씩의 벌금을 물게 됩니다. 특히 위조 취업 서류를 사용한 줄 알고서 고용했을 경우 첫 번째 적발에서는 건당 3,200달러, 두 번째 이상 적발 시에는 6,500달러로 배가된 벌금을 부과받게 됩니다. 게다가 I-9 서류를 모르고 작성하지 않았거나 실수로 핵심 부분을 빼먹은 경우에도 최소 110달러에서 최대 1,100달러까지 벌금을 물고 있습니다. 불법 이민자들을 고용하는 고용주들은 적발 건수를 합산하는 벌금을 물기 때문에 눈덩이처럼 불어나게 되고 고의성이 짙거나 반복하는 경우 형사범죄로 기소돼 징역형에 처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 내 고용주들은 예외 없이 직원들에 대해서 이민국의 I-9 서류를 작성토록 하며 워크퍼밋, 영주권, 미국 여권 등 취업 자격 증빙 서류를 확인한 후에 반드시 비치해놓고 있어야 합니다. 직원들이 제시하는 취업 자격 증명 서류의 진위를 온라인으로 확인하려면 이민국 E-Verify 프로그램에 자발적으로 가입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RKTV 뉴스 한면택입니다.